안녕하세요. 오늘은 정화네 거실에 있는 초록이 나울들을 한번 담아보려고요. 지난 가을에는 참 예쁜 색깔들을 띠고 있었는데 거실로 들여다 놓으니까 어쩔 수 없이 다 이렇게 초록초록한 초록이들로 변해버렸네요. 우리 집에 있는 라울 사매, 세 자매인데요. 그 중에 얘는 라울이 아니고 클라바즘이에요. 클라바즘인데 자구가 참 많이 나왔어요. 예쁘지요? 근데 지난 겨울에 담아놨던 사진들이 다 없어져서 그런데 정말 예쁜 색깔이었거든요. 근데 거실에 와서 한 삼 개월 있다 보니까 이렇게 초록초록해졌네요. 이쪽에도 라울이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분홍색 라울이었었는데 가을에 안으로 들여올 때만 해도 분홍 라인을 띈 핑크 라울이었어요. 근데 안에 와서 이렇게 거실에 있으면서 이렇게 초록한 모습으로 변해버렸네요. 그래도 죽지만 말고 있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이제 봄이 오고 다시 밖으로 나가면 다시 지난 가을의 예쁜 모습을 찾아볼 수 있겠지요. 또 다시 이 아이도 라울이에요. 그래서 우리 집 세 자매예요. 라울이 세 자매. 이 아이는 한 삼 년쯤 됐나요? 쬐끄만 포트 하나를 사다가 심었는데 안 죽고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자라줬어요. 이 아이하고 클라바즘. 그래도 아직도 얘는 지난 가을에 노란 예쁜 색깔이 조금은 남아있지요. 노릇한 색깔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얼굴이 이렇게 따뜻한 거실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얼굴이 펴져서 초록한 모습이 돼서 이렇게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러블리 로즈요. 러블리 로즈도 얼굴이 참 예뻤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꽃송이에서 얼굴이 이렇게 널쭉하게 펴져가고 있네요. 여기 러블리 로즈인데요. 이렇게 꽃송이처럼 예뻤던 장미송이 같았던 아이들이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변했어요. 그리고 여기 상처가 보이지요? 이렇게 얼굴에 이 라울도 그렇고 상처들이 조금 있어요. 이 아이들은 화상이 아니고 지난 가을에 들여놓을 때 살충제를 안에 들어와서 다시 또 깍지 같은 거 생기고 진딧물 생길까 봐 살충제를 줬는데 너무 심하게 줬던 모양이에요. 얼굴들이 다 이렇게 상처를 입었어요. 그래도 안 죽고 살아준 게 고맙죠. 다시 밖에 나가서 예쁜 얼굴이 되고 이 상처 입은 이파리들은 이제 하엽이 돼서 떨어져 주기를 바라고 되게 미안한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은파인데, 네, 이렇게 목대가 이만큼 있고 은파거든요. 근데 내가 처음 초보 다육이를 시작할 때 그때 같이 했던 아이예요. 조그만 거 하나 사다 그때는 다육이를 몰라서 조그만 거 하나 심어 놓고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안 죽고 목대를 이렇게 내고 튼실하게 자라줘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면 성미인이에요. 성미인. 이 아이도 초보 시절 들여왔던 아이인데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굵어지면서 처음에는 몰라가지고요. 이 늘어진 목대들을 다 잘라버렸어요. 잘라버리고 다시 또 꽂아서 그래도 이만큼 목대가 나오도록 자란 거 보면 꽤 오래 시간이 흐른 거지요. 그리고 그 옆에 보면요, 얘는 석연화예요. 이 아이도 제가 초보 다육 시작할 때 같이 했던 아이거든요. 너무 몰라가지고 이 아이들은 밑으로 늘어지고 목대가 늘어진 예쁜 수영들을 하고 있는데 저는 그게 잘못된 것 같아서 재 잘라서 꽃송이처럼 수북하게 심어놨는데 또 자라고 또 자라고, 석연화가 또 웃자람이 조금 있는 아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쑥 자라버리고, 지금 생각하면 왜 그랬나 몰라요. 그 예쁜 수형으로 늘어져 있는 아이들을 그대로 두고 봤어야 하는데 참 잘라가지고 군생도 잘라서 다 각몸을 만들어 버리고 참 몰라도 너무 몰랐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분홍용월이에요. 잘 자라고 잇꽂이도 잘 되는 아이들이잖아요. 굉장한 대품이었었는데 지난 여름에 뿌리에 가루깍지가 엄청 심했나 봐요. 시들시들해서 뽑아봤더니 아이고, 가루깍지가 와서 너무 늦게 발견해가지고 목대들 다 잘라서 다시 심어줬는데 예쁘게 잘 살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얘들이 이제 실내에 들어와 있다 보니까 다시 또 이런 모습이에요. 우리 집엔 겨울엔 실내에 들어와 있고 여름엔 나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늘 예쁜 모습보다는 이런 모습이 반복이에요. 밖에다 작은 미니 하우스를 하나 짓기는 했는데 겨울에는 어차피 난방이 불가여서 거실로 또 들여오고, 작은 하우스 안에는 바위솔들만 집어넣어 놓고 다육이는 또 거실로 들여오고. 그래서 우리 가족들이 저한테 그렇게 말합니다. 거실에 불을 많이 넣으면 다육이들이 웃자람 때문에 거실에는 불을 아주 약하게 넣고, 그리고 이제 주로 이제 방에만 불을 많이 넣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 가족들이 저한테 원망이 심합니다. 사람이 먼저여야지 다육이 때문에 거실에 나와 앉아있지도 못하게 춥게 만들어 놨다고요. <laughs> 얼른 봄이 와서 이 아이들을 밖으로 내보내고 다시 이 아이들도 또 바깥에서 예쁜 모습을 예쁜 모습으로 자라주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정화네 거실에 있는 초록이 라울 담아봤습니다. 여러분, 얼른 봄, 따뜻한 봄이 와서 이 나울들도 그리고 정화네 거실에 있는 다육이들도 밖에 나가서 다시 예쁜 모습으로 물들어 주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